어휴.
차가 좀 막혔나요?
그 한국일보 행사가 오는데 거의 늦게 앞에 정청래 말 길게 해가지고. 예. 예.
질문 좀
예. 네.
그 서울 중앙지검장으로 박철우 검사가 지금 발령이 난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그러니까 이 국민들이 지금 이 대장동 관련 환수 불가가 되는 상황에 대해 가지고 굉장히 마음 아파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런 인사를 진행한 것 자체가 국민에 대한 도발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검사들 중에서 오히려 바른 소리를 했던 사람들은 항명성으로 판단해서 좌천시키겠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오히려 이렇게 책임 있는 사람들을 위로 끌어올리는 거는 논공행상의 그런 어떤 도가 무너진 것인데, 이게 윤석열 정부 시절에도 보면은 항상 이런 일이 발생했거든요. 상을 받아야 될 사람이 벌을 받고, 또 벌을 받거나 아니면 징계받아야 될 사람이 상을 받고, 이런 일이 발생하면은 공직사회 전체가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는 가볍게 볼 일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최근에 장동혁 당대표 보면 이제 깃발 아래 모일 수 있는 우파들 다 모여서 선거를 치러야 된다 이런 취지의 발언을 하는데 이런 움직임은 좀 어떻게 보세요?
네. 제가 오늘 아침에 라디오 가가지고 이런 자세가 바로 이제 암세포도 내 세포다 이런 식으로 방어하는 모습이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만약에 본인의 건강이고 본인의 몸이었다고 생각한다면 이런 암세포는 멀리 하려고 아니면 최대한 빨리 수술 받으려고 할 겁니다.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그런 주인의식이 부족한 것인지 아니면 실제로 위기의식이 부족한 것인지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희한한 접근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저는 이 부정선거나 아니면 윤어게인과 같은 망령이 더 넓은 곳을 전이되지 않도록 빨리 이것은 도려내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침에 라디오 나오셔가지고 지방선거나 이제 재보궐선거 이렇게 관련 목표에 대한 질문을 듣고 좀 호사가들의 코를 눌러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게 좀 국민의힘과 좀 통합이나 이런 거 고려하지 않고 독자적으로 완주하겠다 이런 뜻으로.
네. 네. 저희가 총선이나 대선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저희는 저희 말을 가지고 그런 시건에 해당하는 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당연히 지금 여러 가지 여건을 보기 이전에 우리 당은 새로운 정치를 해보이겠다는 취지에서 설립된 당이고, 그리고 또 우리는 편법을 쓰지 않고 가겠다고 했던 것이기 때문에 지난 총선 때도 연대니 이런 말 나왔을 때 당차게 거절했고, 대선 때도 보면은 말만 무성했지 결국 저희가 단일화나 이런 것에 나서지도 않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작년 가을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국회에 와서 야당을 무시하고 국회의장에게 인사도 제대로 하지 않고 지나가던 장면을 기억합니다. 그 모습은 윤석열 정부의 큰 몰락을 예고하는 경고이었습니다. 저는 이번 김용범 정책실장의 행동에서도 똑같은 조짐을 봅니다. 국회를 불편하게 여기고 대립구도를 고착화했던 정권 중에 잘된 정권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번 국회 운영위원회에서 김용범 실장이 보인 언행은 단순한 돌발 행동으로 넘길 문제가 아닙니다. 정부가 청년 전세대출 예산을 3조 이상 축소하고 주택금융 예산 전체를 4조 가까이 줄인 문제에 대한 설명은 끝내 없었습니다. 대신 남은 것은 우리 딸은 건드리지 말라는 감정적 대우뿐이었습니다. 김은혜 의원이 정부 정책이 청년 주거 현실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묻는 과정에서 사용한 가정법이나 역지사지의 접근은 특별할 것도 문제가 될 것도 없는 방식이었습니다. 더구나 김용범 실장은 최근 미국의 러트닉 상무장관 등 주요 통상 관료들과 관세 통상 관련 협의를 진행한 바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 정부의 돌발성은 훨씬 크고 예측이 더 어려운 상대입니다. 그 앞에서는 책상을 치고 격앙하며 주변 손을 뿌리치며 가만히 있어보라고 하진 않았겠죠? 타국과 협상에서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왜 우리 국민들을 대신해 묻는 야당 의원에게만 그런 태도를 보였는지 생각해야 합니다. 정책 책임자로서 적절한 태도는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결국 김어준 씨의 방송에 쪼르르 나가 격려를 받고 무용담을 풀고 오는 모습까지 드러나면서 도발의 의지가 더욱 명확하게 느껴졌습니다. 특히 주거 문제는 젊은 세대가 생존의 문제이자 국가적 신뢰의 문제로 다루는 문제입니다. 민주당 계열의 정부가 지난 수십 년간 가장 약했던 분야가 안정적이고 지속가능한 주거 대책을 마련하는 분야였습니다. 그런데 이번 정부가 예산을 줄였다는 문제 제기에는 더더욱 진지하게 귀를 기울였어야 했습니다. 저는 이번 사태를 대통령실이 국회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보여주는 위험한 징후로 판단합니다. 국회는 대통령실의 감정 배출구가 아니며 대통령실 참모의 정치 훈련장은 더더욱 아닙니다. 국민은 정부가 어떤 정책을 펴는지, 그 정책이 젊은 세대에게 어떤 어려움을 주는지 묻고 설명을 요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정책실장이라면 그 질문에 답해야지 질문한 사람에게 분노할 권리는 없습니다. 정책은 설명해야 설득되고 설득해야 지지를 받습니다. 화를 내서 넘기려는 순간 국회와 행정부의 신뢰뿐 아니라 정부와 국민의 신뢰까지 흔들릴 것입니다.
네, 다음으로 김정.